Good afternoon, everyone, and welcome to visit Gyeongbuk Institute for Bioindustry. My name is Jung Rabi, the host for today's event. I'd like to thank you all for coming to today's event. I will tell you the order of the event. First, greeting. Second, explain the progress of project. Third, discussion. Fourth, delivering gifts. Fifth, taking commemorative group photos. The last step is a field trip. Please understand that today's event will be held in Korean. 미 대사관 관계자분들께서는 자체 통역을 진행하실 예정으로 금일 행사는 한국어로 진행됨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주한미국 대사관 관계자 현장 방문 진행 사회를 맡은 햄프 규제자유 특구사업 추진단 이정락 팀장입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Lee Jong-rak, in charge of the meeting today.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현장 방문 진행 순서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자리하신 곳에서 사업 추진 현황 설명, 종합 토론 시간을 가진 뒤 현관으로 이동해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어서 실증지원센터의 공동연구시설과 아파트형 공장 견학에 이어 종합관제센터로 이동해 현장 견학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진행에 앞서 주요 참석자 여러분을 앉아 계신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 한진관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 주한미국 대사관 마크 드리스 농무참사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앤드류 앤더슨 스프레커 농업무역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영건 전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상용 마케팅 담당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주식회사 유한건강생활 박현재 연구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교촌 F&B 주식회사 이중복 연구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식회사 우경정보기술 김상진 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콜마 주식회사 박상윤 책임님 참석하셨습니다. 주식회사 상상텃밭 김수빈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 최정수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김철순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상북도 김춘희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북바이오산업연구원 최웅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관계자분들이 참석해 주셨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시켜 드리지 못한 점 양해.